없어.
고돼 보이는 그녀의 하루.
나 쌍꺼풀 붙였어. 어때? 쌍꺼풀 생겼어.
난 원래 있는 줄 알았.
아, 그래? 차이가 없구나. 진짜 대박이다. 앵글 무슨 일이야?
약간 뮤직뱅크 감성.
뭐야?
엄마가 포함이 이제 가자.
근데 예술은 어때? 네. 날개 달린.
나도.
두 개나 먹어?
네 번 딱 찍을 수 있는 거야?
아니 아니. 막 찍을 수 있어. 시간 5분 주거든? 5분 안에 그냥 계속 누르면 돼. 가서 고를 수 있어. 네 장을.
뭐 그냥 개인 자유.
어, 그냥 막 찍으면 돼.
상관없긴 한데 보통 남자분이 그 크신 분이 아래쪽에 앉으시는데.
안 눌려. 다 했어?
사진 두 분 같이 보시겠어요?
아, 네.
아, 따로 볼까?
같이 봐. 같이 봐. 어차피 또 봐달라 그럴 거잖아.
같이 하시겠어요?
네.
같이 넣어드렸고요. 여기.
오, 많아요. 아닌 거 다 지운다. 너 말해.
지워버려.
<laughs>
이건 별로야.
그니까.
얘는 별로고 얘 지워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랑, 이거랑,
정면 보는 거.
이거?
이게 더. 누나 골라주지. 8, 10장 남았거든. 첫 번째, 두 번째.
응. 안경 두 개, 없는 거 두 개 어때? 아니야, 이거 두 개. 지워도 돼? 끝. <laughs> 금방 골랐네.
응?
끝. 네 개야.
아, 그렇네. 딱 됐네.
자, 적어볼게요. 세 번째 거. 1, 5,
157519, 157562.
1, 5, 7, 5, 6, 2.
응.
맛있어? 저 어디다 말해야 돼요?
어떤 거세요?
네, 말씀드리면 돼요.
네, 말씀하시면 되세요. 네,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
저 생새우 하나랑, 네,
생새우요?
나 연어 뱃살.
생새우랑 계란 하나랑 연어뱃살 하나.
좋아.
응?
애들 반응이 좋아.
뭐?
사진.
태그했어?
응?
태그했어?
아니?
크림 새우롤도 맛있겠다. 왕.
새우 튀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.
여기.
응.
내가 다 먹을 거야. 와쿠와쿠.
야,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꼭 먹어야 돼?
내가 먹어볼게.
응. 야, 무슨 맛이야? 나 먹어볼래.
먹어봐. 분명 치즈 맛이 나야 되는데 햄 때문에 다 사라지고 있어. 쎄?
야,
18%잖아.
내 거 먹어봐.
쎄?
네 거 먹으니까 내게 안 센 거 같아. 아, 그치?
와, 완전 단데?
아, 이거 분명 이것만 먹었을 때 되게 셌거든? 근데 네 거 먹으니까 <laughs> 너무 센 거야. 춥다. 윤지야. 이런 거지. 나 근데 진짜 추워.
옮겨달라. 근데 이거 시켜놓고 옮겨달라기도 좀. 엥? 엥?
아까워.
이때 다급히 직원이었어. 그거 내 건데요.
<laughs> 아이. <laughs> 아싸. 영상 올릴 거 없었는데 올리게 생겼다. 나.
나도 이 피드 올릴 거 없었는데 생겼다.
너 무슨 색으로 해줄까?
뭐?
나 약간 자막 같은 거 달 때 사람마다 색깔이 다르게 하거든.
나는 정열의 레드.
아, 레드는 좀 채로 낮은 거 괜찮?
버건디.
버건디? 오케이, 오케이.
야, 답장 많이 오네. 와, 좋다. 근데 좀 괜찮게 나왔어, 봐봐.
내가 골라줬잖아. 빨리 그렇다 해.
끝!
그렇지. 좋아, 좋아.
끝!
<laughs> 응, 너무 좋아.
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야? 오늘 우리 몇 시간 봤어? 6시간 봤어, 오늘.
진짜?
3시부터 만났잖아.
그동안 사진만 주구장창 찍은 거야? 야, 우리 열심히 했다.
진짜.
인사해줘.